본격적인 뉴스를 전해드리기 앞서 자체 열린 감사로 청렴도를 높이기 위해 정정보도합니다. 뉴스는 하동입니다. 어제 전해드렸던 하동군이 청렴행정을 위해 민간인 암행어사를 모집한다는 뉴스를 전해드렸는데요.
지원 자격은 공고일 현재 주민등록이 관내에 등록되어 있고,
네. 아.
그런데 하동군 뉴스에 거창군이 웬 말입니까? 양해 말씀 전해드리면서 짧고 정확하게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지원 자격은 공고일 현재 주민등록이 관내에 등록되어 있고 청렴 결백하며.
암행어사 출동! 다시 한번 자막 실수에 여러분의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이어지는 뉴스 창원입니다. 어제 박근혜 대통령 신년 기자회견에 이어 오늘 경남경찰청이 신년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보입니까? 맞습니까? 자신 됐습니까?
잔뜩 긴장한 관계자의 모습에서 과연 어떤 내용인지 궁금해집니다.
아, 어떤 말씀하시려고 할까요?
나라를 떠들썩하게 했던 고위급 비밀문건 유출 의혹에 이어 이번엔 경남경찰청이 비밀문자를 유출했습니다. 고의적이지만 상당히 공익적이란 평가입니다.
과거에는 무료 쿠폰, 돌잔치 초대장, 모바일 청첩장, 피고인 소환장, 택배 사칭 등의 스미싱이 많이 나타났으나 지속적인 홍보로 효과가 없게 되자 최근에는 쓰레기 방치 및 투기로 신고되어 안내드립니다 라는 등 생활 밀착형 스미싱으로 변하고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이 속기 쉬운 천인 공유할 문자 베스트 오. 고객님, 등기 왔어요. 등기 관련 스미싱이 오 위.
네.
네.
사 위는 뜨끔한 운전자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교통 관련 스미싱이 사 위입니다.
저도 받았어요.
네. 허허허.
삼 위는 각종 민원 관련 스미싱으로 사람 심리를 교묘하게 이용했습니다.
참 그럴싸하죠.
이 위는 대한민국 남성들의 공분을 산 민방위 관련 스미싱. 대망의 일 위는 받는 즐거움 택배 관련 스미싱이었습니다.
네.
출처가 확인되지 않는 인터넷 주소는 클릭을 자제해 주시고 지인으로부터 온 메시지라도 인터넷 주소가 포함된 경우에는 클릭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반드시 백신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보안 설정을 강화해 주시고 소액 결제를 차단하는 것도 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스미싱 피해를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 바로 휴대전화를 쓰지 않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면 전해드렸던 예방법 꼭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네.
이번엔 전시회 소식입니다. 이곳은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 유럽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장소입니다. 소장 작품, 전시 작품, 심지어 관람객 수까지 최고를 자랑하는 이곳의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입니다. 여기는 통영시.
어느 동네에서나 볼 수 있는 주민센터. 하지만 이곳은 루브르 박물관을 꿈꾸는 작은 미술관입니다. 루브르에 비해 훨씬 소박하지만 자부심은 그에 못지않은 이곳의 큐레이터를 소개합니다.
음, 이곳은 도천동 사무소로서 이번에 갤러리로 변한 그런 이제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 작품은 박동열 선생, 서양화가 박동열 선생님의 작품을 여섯 점을 이 도천동 주민센터에 이렇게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증 나면 한 육 개월 만에 한 번씩 이렇게 갈아서 전시하도록 했죠.
오, 육 개월 만에요.
그리고 우리 민원하러 오신 분들께서 이렇게 그림도 좀 구경하고 그다음에 또 민원도 보시고 하면 훨씬 또 우리 민원들 마음도 이렇게 좋아질 것으로 생각이 들고, 그리고 우리 또 공무원들이 약간 좀 이렇게 어두운 표정이 있더라도 이런 그림을 보고 우리 또 주민들이 훨씬 더 마음이 밝아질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공무원분들 표정도 좀 더불어 밝아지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주민 여러분께서는 우리 주민센터에 오시면 꼭 한번 그림을 좀 감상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럼요.
큐레이터분이 싫증나서 그림을 갈아치우기 전에 도청동 주민 여러분, 육 개월 전에 직접 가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지는 뉴스, 창원입니다. 최근 벽화 그리기 사업으로 새 단장한 창동예술촌의 한 갤러리에서 특별한 전시회가 열립니다. 특히 이 전시회가 주목을 받는 이유, 바로 모임의 성격 때문이랍니다.
경남예술나눔작가회는 어, 예술적 어떤 재능을 가지고 있는 작가들의 모임으로서 어, 앞으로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분야를 어, 봉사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예술가들의 모임 단체로서 요양병원이나 이런 약간 취약계층에 있는 그런 곳을 찾아가면서 일 년 동안 봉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전시장으로 창동을 선택한 이유도 남달랐습니다.
네, 이번 창동 전시는 어, 조금 더 작가로서의 어떤 책임감을 가지고 어, 마산 창동을 조금 더 알리고 어, 창동 골목 문화에 대한 아름다움을 많은 사람들에게 좀 홍보하고 싶은 그런 목적이 많이 있었고요. 창동이라는 단어는 정말 많은 사람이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창동이, 창동이 어디에 있는지 막상 이렇게 초대를 하면 창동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어, 창동에 사는 경남예술나눔작가회는 어, 일월 칠일부터 일월 십팔일까지 열흘간 전시를 하게 됩니다. 어, 어, 기회가 있으시면, 어, 이번 기회에 창동을 조금 더 체험하시고 우리 경남예술나눔작가의 창동전을 많이 관람오셔서 작가들이 앞으로 조금 더 힘있게 어떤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어, 의, 의욕을 불러 일으킬 수 있게끔, 어, 많이, 어, 관람하시고 격려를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응원합니다.
창동 갤러리 좀 많이 보러 오세요.
경남 예술나눔 작가회 창동 갤러리 초대전은 이번 주 토요일 일월 십칠일까지입니다.
네.
끝으로 남해 뉴스입니다. 각종 치료 예방 효과가 알려지면서 요즘 가장 핫한 나무 중 하나로 떠오른 편백나무. 그런데 남해안의 한 섬에서 초록색이 아닌 흰색 편백나무를 발견했다는 믿지 못할 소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경남산림환경연구원의 하용식 주무관입니다. 제가 이번에 전해드릴 동네방네 빅뉴스는 편백나무 신종 발견건입니다. 저희 산림환경연구원에서 남해안의 한 섬에 있는 편백나무 변종을 발견했습니다. 기존의 편백나무는 잎 뒷면에만 백색 비봉조 선이 있어 흰색을 띠지만 이번에 발견된 신품종 편백은 앞뒷면 모두 백색을 띠고 있어 그 관상적 가치가 매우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저희 산림환경연구원에서는 새롭게 발견된 편백나무의 이름을 명명하기 위하여 한국식물분류학회에 표준명 등재 신청을 할 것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국립산림품종센터에 신품종 등록을 할 계획입니다. 우리 경남에서 새로운 품종이 발견된 것은 아주 어, 좋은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일이든 길조라고 믿으면 길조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흰색 편백나무의 등장, 감히 경남의 길조라고 믿고 싶습니다. 저만의 생각이었나요? 지금까지 동네방네 빅뉴스 얼굴 기자 최